너를 향한 나의 생각, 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이라고 할 때 하나님의 생각이에요. 생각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그들에게 주는 것은 하나님의 목적은 바벨론 포로가 아닙니다. 평안을 주는 것이고 재앙이 아니에요. 그런데 당장은 재앙이에요. 그럼 회개하라는 겁니다. 회개하라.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알아야 되는데 지금 우리가 만난 게 이게 평안이 아니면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찾아야 됩니다. 분명히 뜻을 찾아야 돼요. 그래서 포로간 그 땅에서 너희가 그곳에서 평안을 구하라. 바벨론 포로 끌려가면 우리가 좀 정치가 뭐 잘못되어 가지고 이러면서 국회의원 선거가 어떻게 됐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뜻은 정치가 잘못되는 거 아닌데 교회에 주는 경고입니다. 교회. 만약에 그거 있다면. 교회가 지금 기도하지 않고 교회가 세상에 화평과 사랑을 전하지 못하고 얼마나 이 교회가 나서서 광화문 거리에서 사실은 이 정부와 정치인들을 아주 심한 말로 그들에게 한 것이 생각이 납니다. 우린 절대 잘못됐으면 기도를 해야 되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 뜻을 알고 이제라도 내게 기도하면 내가 포로 살고 있는 그 땅에서 자녀 놓고 살고 잘 살게 해주겠다. 이제라도. 하나님의 뜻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인데 미래의 희망을 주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근데 오늘 교회가 시험에 들지 않는 게 뭔지 압니까? 우리가 재앙에 빠지지 않는 겁니다. 재앙에. 마귀는 재앙을 주지 않습니까? 마귀는 고통을 주지 않습니까? 그 예수님께서 어, 십자가 다시기 전에 기도하셨죠. 뭐라고 기도하시냐면요, 할 수 있게 이 잔을 지나게 하옵소서 라고 기도하시다가 그 기도가 바뀝니다. 지금 십자가의 고통을 생각하고 하지만 좀 이따가 바뀌는데 어떻게 기도하시냐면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 원합니다. 근데 아버지의 뜻대로 되는 이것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으면 안 돼요. 기도하지 않으면 안 돼요. 근데 교회는 기도 힘을 가지고 나갑니다. 제가 토요일 기도를 왜 만든지 아십니까?
보통 이렇게 모여서 그냥 주일날 재밌게 친교하고 그 말씀 그냥 편안하게 그냥 적당히 전하고 하면요, 영적 전쟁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 바로 전하면요, 마귀가 가만히 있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로 준비하지 않으면요, 주일마다 우리의 예배는 실패입니다. 왜? 마귀를 딱 붙잡아야 돼요. 딱 공격을. 주일날 나오는 발목을 잡는 걸 딱 풀고, 주일날 예배 시간에 졸고, 예배 시간에 산만하고, 수요일도 보잖아. 여기 예배할 때 막 핸드폰 가지고 옆에 사람하고 얘기하고, 있을 수 없는 얘기 아닙니까? 있을 수 없는 얘기. 오늘도 어떤 성도 그러더라고. 예배 시간에 어떻게 핸드폰 가지고 둘이 주고받으면서. 우리는요, 많이 모이는 게 중요한 거 아닙니다. 정말 바로 하나님의 뜻이 뭐냐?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에요. 그럼 지금, 지금 재앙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나라가 재앙이면 이제 기도하자는 거예요. 이제, 이제 기도하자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잘못했던 것, 하나님께 잘못했던 것 회개하고, 사람과 관계 잘못했던 것 회개하고, 그가 잘못한 건 우리가 다 판단하지 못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다 몰라요. 하나님만 아셔요. 우리는 부분적으로 할 뿐이고, 그와 하나님 관계고, 나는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 우리에게 평안을 주신다. 이 토요일 날 모여서 기도하는 거, 이건 뭐냐? 주일 예배 성공하자는 겁니다. 주일 예배 기도 안 하면 안 돼요. 저도 지금 어떤 교회에서 기도하고 왔습니다. 기도하고. 내가 좀 기도하도록 가도 되겠냐 하니까 오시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그래서 이제 기도하고 지금 왔는데, 여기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네 기도를 들을 것이요, 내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 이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지금 우리는요, 마귀가 역사하면요, 다 맞는데 알고 보면 다 틀렸어요. 싸우고 다투고 분노하고 낙심하고 걱정하고 다 맞는 얘기입니다. 분명히. 근데 그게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어둠의 영들이 이 모든 걸 만듭니다. 가정에서 만들고, 우리 심령에서 만들고, 교회에서 만들고, 그래서 영적으로 피폐하게 만듭니다. 제가 오늘 거기 가서 만난 목사님에게 이런 얘기했습니다. 오늘 조금 전에 만난 목사님에게, 목사님, 주의 종들이 살던 구약과 신약 시대 때 환영받은 목회자가 있습니까? 한 명도 없어요. 왜? 바로 전하면 환영하지 않습니다. 그게 영의 세계입니다. 영의 세계. 여러분, 환영받는 것은 뭔지 압니까? 적당히 세상에 들어가면 환영할 수 있지만 이 하나님 말씀만 전하면요, 예레미야 뭡니까? 이 말씀 전한 예레미야를 구덩이 속에 던져놨어요.
그런데 예레미야가 굶어 죽게 됐을 때 그 내시 가운데 한 사람이 왕에게 사정을 해가지고 그걸 건져내는 거예요. 여러분 바른 종이 환영받을 것 같습니까? 여러분 바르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가면 여러분 박수 칠 것 같아요? 잠시는 그럴 수 있지만 예레미야 같은 경우도 바로 말씀 전하니까 환영받지 못했다는 거예요. 삼십삼 장 일 절 보십시오. 시래들에 갇혔다 나오죠? 예레미야가. 음? 여러분 오늘도 이 시간에 기도하면서 내일 예배가 성공하셔야 돼요. 많이 모였다는 게 중요한 거 아니고요. 내가 오늘 좋은 사람 만나가지고 서로 대화하니까 즐거웠다 그게 아니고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정말 내가 만난 이 사건 속에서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으셔야 돼요. 하나님의 뜻은 평안입니다. 할렐루야. 미래와 희망입니다. 이걸요 지금 파괴시키려고요 오는데 이 세상은 재앙 속에 살아가지만 몰라요. 우리는 오늘 기도하면서 오늘도 이 우리 토요일 기도에는요 이 자리가 꽉 차야 됩니다. 왜? 주일 그거 나오는 성도들이 다 성공해야 될 거 아닙니까? 기도하지 않으면 답이 없어요. 소원을 위한 기도가 아니고 하나님 앞에서 말씀 따라 회개하는 기도를요 한 시간 이상 합니다. 한 시간. 그 다음에 하는 것은 모르지만 저는 이것을 지금 지킵니다. 말씀 안에서 내가 회개하고 내가 회개하고 내가 회개하고. 오늘도 지금 어떤 교회 가가지고 회개하고 왔어요. 하나님, 나도 회개하고 우리 성도들도 회개하게 해달라고. 우리 승리하십시다. 하나님의 뜻은 재앙이 아니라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인 줄 믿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뜻은 재앙이 아니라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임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